뱀파이어 서바이버가 이십이 년도 시월에 출시된 이래로 스팀엔 수많은 뱀서라이크 게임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원주 뱀서, 감자 뱀서, 북유럽 뱀서, 좀비 아포칼립스 뱀서, 심지어 십구 금 뱀서까지. 아침에 켰다가 끄고 보면 밤이 되어 있는 오지는 중독성에 한 손으로 더블유에이에스디만 눌러도 플레이 가능한 간편한 조작 덕택에 저같은 흡연충들은 남는 손에 전자담배를 들고도 플레이할 수 있죠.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비록 얼리 액세스지만 높은 포텐셜을 지니고 있는 뱀서라이크입니다. 하데스의 여러가지 개성있는 신들과 그들이 부여해주는 다채로운 특성, 디아블로의 메인 컨텐츠나 다름없는 아이템 파밍, 그리고 뱀서류 특유의 중독성이 합쳐진 끔찍한 혼종. 오늘의 게임 데스 머스트 다이입니다. 시스템부터 알아봅시다. 데머다에서는 스킬을 카테고리화하여 공격, 질주, 타격, 시전, 권능, 소환, 패시브로 분류해놨어요. 우선 공격, 자동으로 휘두르거나 발사되는 평타입니다. 캐릭터가 자동으로 사용하며 고르기 전까진 레벨업 시 스킬 선택지에 무조건 등장해요. 질주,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무적 상태로 돌진하는 회피기입니다. 기본적으로 두 개씩 충전되고 아이템이나 축복 등으로 늘릴 수 있죠. 공격과 질주는 캐릭터 종류를 불문하고 한 가지 축복밖에 받을 수 없습니다. 타격, 기본 공격이 트리거가 되어 발동하는 스킬입니다. 일정 횟수의 공격을 맞추거나 공격 시 일정 확률로 발동하는 것들이 있어요. 평타 위주 트리를 짤 때 곁들이기 좋겠죠. 실제로 밀리 캐릭터들은 타격 슬롯이 더 많습니다. 시전, 쿨타임마다 시전되는 마법입니다. 랜덤한 범위에 발동되는 것들이나 화면 전체에 발동되는 등 대부분이 범위가 넓은 게 특징이에요. 물론 예외도 있고요. 권능, 타격과 시전을 제외한 분류하기 애매한 축복들입니다. 패시브 같은 것들도 있고 특정 조건을 만족했을 때 자동으로 발동되는 스킬들도 있어요. 소환, 말 그대로 뭔가를 소환해서 함께 싸웁니다. 소환 중심으로 트리를 잘 짠다면 그 시절 조폭네크를 다시 한번 체험해볼 수도 있죠. 마지막으로 패시브, 그냥 패시브입니다. 스킬별 분류를 알아봤으니 이제 축복에 대해 훑어보죠. 하데스랑 비스무리한 느낌으로 레벨업 할 때마다 신들이 나와서 카테고리별 스킬들을 선택할 수 있어요. 처음으로 선택한 셋만 계속 나오기 때문에 원하는 트리가 있다면 신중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화염 평타, 바람 패시브, 그리고 죽음 질주를 골랐다면 해당 라운드는 이 셋만 나옵니다. 아이템이나 퍽으로 얻을 수 있는 주사위로 적절하게 reroll하는 게 좋겠죠. 화염, 직접 패던지 바닥에 불을 붙이던지 해서 적들에게 도트 데미지를 주는 화상 피해에 특화된 축복입니다. 피해를 올려주는 패시브도 많아서 딜도 시원시원하고 소환수도 이 종 있어서 소환 트리에도 기용 가능하죠. 얼음, 몹들을 느리게 하는 서리를 중첩시키고 일정 수 이상 중첩되면 냉각으로 얼려버립니다. 기본적으로 적들이 느려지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플레이 가능해요. 폭풍, 바람으로 몹들을 끌어당기고 전기로 지져버립니다.
땅, 기절을 유발하는 스킬이 많고 개인적으로 체감하기엔 깡딜이 좋아요. 뭔가 더 세게 패는 느낌. 원래 돌에 맞으면 많이 아프죠. 정복, 날붙이 같은 것들이 튀어나오는 축복입니다. 이동하거나 밀쳐지면 데미지를 받는 파열 디버프를 걸고 대부분의 스킬들이 적을 밀쳐냅니다. 신성, 공격력을 깎는 약화 디버프를 걸거나 쿨 타임마다 보호막을 생성하는 등 방어적인 성격이 강해요. 죽음, 몇 초 후에 피해를 주는 저주 디버프를 걸거나 생명력 흡수, 즉사 등의 시너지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간, 추가 경험치를 주는 파편을 만들어내어 빠른 레벨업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빠르냐면 체감상 두세 배 정도 차이나는 느낌이에요. 그냥 폭풍 렙업해서 스킬 레벨을 찍어 누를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인게임에서 몹을 잡다 보면 장비를 먹을 수 있습니다. 아이템 창칸 아까워서 줍지도 않는 회색템부터 보스들이 떨어뜨리는 신화급 장비까지 다양한 종류의 옵션들이 붙어있고 본인이 깎고 있는 빌드에 어울리는 걸로 장비해주면 돼요. 무기는 캐릭터들마다 모두 다릅니다. 활은 공수 거고 도끼는 오크만 들 수 있죠. 투구나 갑옷 같은 방어구는 천이나 경갑, 중갑 등 재질별로 또 나뉩니다. 옵션 보고 좋다고 입으려다가 본인 거 아닐 때만큼 속상한 경우도 없죠. 대기실 중앙에서 난이도를 올리면 파밍할 수 있는 장비의 희귀도가 올라가니 우리 모두 고난도에 도전해봅시다. 선택 가능한 캐릭터는 총 여섯 종입니다. 기사, 마법사, 도적, 궁수, 오크, 여자. 전형적인 용자물 파티 조합으로 세부적인 스탯과 스킬 칸 개수, 평타 모션과 장비할 수 있는 아이템 등이 모두 달라요. 보스를 잡으면 나오는 정수를 통해 최대 서른여섯 개까지 퍽을 찍을 수 있습니다. 특히 마지막 줄은 빌드의 핵심적인 퍽이기 때문에 우선은 액트 원의 만만한 보스만 족쳐서 정수를 모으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액트 투 삼십 단까지 돌파한 제 궁수를 한번 봐주세요. 퍽은 다음과 같습니다. 특히 막줄 두 번째, 평타가 치명타로 명중시 보유한 타격 스킬 삼 회 발동이 핵심입니다. 필요한 축복은 시간이랑 죽음, 나머지 하나는 아무나 채우면 됩니다만 개인적으로 땅누나가 제일 좋습니다. 시간 평타를 골라서 레벨업 속도를 올리고 죽음 타격 스킬인 모트의 낫을 골라줍시다. 타격 스킬이지만 공격으로 발동되는 효과들이 발동됩니다. 거의 무한으로 복제되는 낫 때문에 잡몹들은 스치기만 해도 갈려나갑니다. 운 좋게 전설 패시브로 뱀파이어리즘까지 확보한다면 이젠 정말 죽고 싶어도 죽을 수가 없어요. 거기에 땅 축복 중 타격 스킬의 범위까지 증가시키면 금상첨화죠. 중간 보스도 약 십 초 만에 갈려버립니다.
이십삼 년도 십일월에 출시된 데스 머스트 다이는 early access라 아직 컨텐츠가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Act도 이까지가 끝이고 아이템도 개성적인 옵션보단 단순 stat뻥 옵션밖에 없어서 다채로움이 덜하고요. 무엇보다도 가장 아쉬운 점은 공식 한글화가 되지 않았다는 점. 정말 감사하게도 디씨인사이드 데스 머스트 다이 마이너 갤러리에서 유저 한글화를 배포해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자세한 방법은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타고 가서 참조해주세요. 역식자분께 감사하다는 댓글 한마디 남긴다면 더욱 좋겠죠.
정말 위대합니다, 선생님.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게임 들고 찾아뵐게요. 영상 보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세요.